조승구가 송대관의 말 뒤에 응급 입원을 했던 상황. 송대관의 한마디가 조승구 인생을 바꿔놓았다. 조승구 최근 안타까운 고백. 한때 유명했던 가수인 조승구가 올해 환갑을 맞이합니다. 조승구는 충청남도 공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수로 활동하기 전에 그는 태권도, 격투기, 합기도 등 운동을 하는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의 키가 180cm지요. 1983년도 미스 코리아 참여한 미경씨와 결혼을 했고, 미경씨는 조승구의 관리자로 역할을 했으며 아무리 힘들어도 그 일 계속하고 있다고 들었다고 합니다. 조승구는 본명인 조승우에서 현재 이름으로 바꾼 이유가 동명의 다른 배우, 동명의 다른 가수가 있어서가 아니라 운동 많이 한 시절, 즉 1980년쯤 강한 이미지가 필요해서 바꿨다네요. 원래 운동에 모든 관심을 쏟고 있는 조승구는 우연히 1984년 지인의 부탁으로 클럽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아줌마 팬들도 점점 생겼고 그 클럽에서 정규로 노래를 하게 되었답니다. 그 인연으로 1989년에 조승구의 첫 음악 앨범이 나왔지요. 그 곡은 조운파 선생님을 부탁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곡 발행하자 듣는 사람의 반응이 아주 좋았으며 몇만 장의 LP판이나 판매되었습니다. 여명의 눈동자라는 솔로곡이었습니다. 그런데 느린 음악을 싫고 경쾌한 노래를 반드시 해야 한다는 마음에 그가 따로 나와 다른 작품 작사에 계속 도전하였지요. 그렇다 1996년 꽃바람 인연 조승구의 히트곡은 결국 쓰게 되었습니다. 그는 클럽에서 노래한 매번 조승구를 보러 온 미스터리한 여인을 생각하며 썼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에서 결국 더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2007년에 조승구는 말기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였지요. 투병 중 시절 그가 차만 타면 잠이 올 정도 피곤할 뿐더러 처음에는 조승구의 공연을 본 사람들과 송대관까지 그의 안색이 너무 이상하다고 병원에서 검사 꼭 받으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송대관의 승구야 내 얼굴 보니 아픈 모양인데 행사 끝나고 반드시 병원에 가봐라는 한마디에 조승구는 병원에 가봐서 갑상선암 말기인 것을 알아냈지요. 사실 암은 제때 발견하지 못하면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는 질병입니다. 그런데 그 충격적인 진단을 들은 상황에서도 노래를 할 수 없다는 것만 난다고 합니다. 병원 측에서 수술 당장 하라고 했지만 결국 조승구의 몸이 너무 약해서 2달간 입원해서 항암 치료를 받아야 수술을 할 수 있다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그때 당시 14kg 체중 감량과 성대 관련 신경 30% 절단 등 조승구의 전체 건강 수치가 3회 1분으로 떨어지면서 음악커녕 말 한마디도 못하고 수술 직후 혼자서 걷지도 못한 지경이었답니다. 하지만 격투기 선수로 활약한 덕에 승부욕이 발동해 다시 걸을 수 있도록 운동을 계속하였고 몸도 점차 나아졌습니다. 그런데도 노래를 부르려면 쇠갈고리로 밑으로 당기는 듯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다가 조승구의 포기하지 않는 정신으로 수년간 사투를 벌이고 기적처럼 목 상태는 점차 호전되기를 시작했습니다. 조승구 아내가 그때 상황을 회상하면서 정말 앞이 캄캄했고 그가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는데 이제는 노래를 못한다고 하는 거라고 해서 속상했답니다. 그래도 서로 속상한 내색은 전혀 안 했다고 하네요. 이 사람은 난 그런 매니저나 하지 뭐 하는데 저는 속으로 그렇게 뻣뻣한 사람이 무슨 매니저를 한다고 그래 하고 말았죠라고 했습니다. 그의 아내 말로는 처음에 행사 있을 때 부르면 가긴 갔는데 지방 행사라서 너무 멀었고 조승구는 차 안에 계속 뻗어 있더라고 했습니다. 남편의 그 고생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을 아플 수 없지요라고도 했지요. 그렇게 조승구는 그런 대단한 아내의 응원과 도움으로 고난 끝에 드디어 2015년 초에 암이 완치되었다는 소식이 알게 되었지요. 그뿐만 아니라 그는 생로병사의 비밀을 출연하는 바람에 대림성모병원의 평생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그의 끝없는 노력, 뒷걸음 절대하지 않은 정신으로 점점 예전의 목소리를 되찾았습니다. 목소리가 신기하게 회복시키는 물론 근육질의 탄탄한 몸매 가져서 화제된 적도 있는데요. 그의 음악길에도 사랑의 꽃 등 히트곡들 더 많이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외 전통가요 대상 인기가수상을 수상하기도 하고 2015년 신곡 구멍난 가슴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송대관의 말 덕분에 그는 마침내 괴질병을 제때에 발견했습니다. 송대관의 말 이후 조승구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생각한다. 조승구의 불굴한 그 의지가 계속하길 또한 그의 음악 길 응원해주는 사람이 늘 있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